우리 서귀포와 제주와 대한민국을 보고 강경필 후보를 찍어주시기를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우리 서귀포 지난 20년간 민주당 소속 국회의원이 독점한 결과가 무엇입니까? 지금 먹고 살기 힘들게 됐습니다. 그리고 민주당 정권 3년 여러 가지 정책 실패로 서귀포 엉망이 됐습니다. 지금 침체에서 탈출할 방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까 우리 위원장님 말씀대로 잘못한 사람들한테 상을 줘서 되겠습니까? 잘못한 사람들은 벌을 줘서 다시는 잘못을 하지 않도록 따끔하게 가르쳐야 됩니다. 그렇죠?
인생을 책임질 사람 찐찐찐찐 강경필 2번 강경필 진짜가 나타났다. 이번 서귀포의 아들 강경필 찐찐찐찐 강경필 2번 강경필 진하게 찍어줄 거야. 기호 2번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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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하게.